아직도 꿀렁거리고 불안한 카트 쓰고 계신가요? 부족한 공간으로 불편하진 않으셨나요? 휴대와 보관이 편리하여 큰 호평을 받았던 켄도 접이식 카트 90339. 90339의 강점은 그대로, 단점은 완벽하게 보완한 신제품이 드디어 출시되었습니다. 다양한 현장 전문가를 위한 진짜 작업용 카트 TFO 90339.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강력한 하중 지지력. 최대 하중 160kg의 튼튼한 철제 카트로 무거운 장비도 모양 변형 없이 안정적인 운반 가능. 힘없는 여자도 손쉽게 운반할 수 있습니다. 간편한 접이식 설계. 컴팩트한 접이식 디자인으로 사용 후 슬림하게 접어서 빈 공간에 쏙. 차 트렁크에 실어서 이동하기도 편리해요. 튼튼하고 위생적인 마감. 탁월한 부식 방지 능력과 오랜 수명을 자랑하는 아연도금. 녹과 부식, 특히 충격에 강한 저항력을 가진 분체도장. 각각 높은 내구성과 매끄러운 질감을 자랑하는 마감 처리로 간단한 손걸레질만으로 늘 새 제품처럼 관리할 수 있습니다. 저소음 우레탄 휠. 최고급 캐리어에 사용되는 저소음 우레탄 휠을 장착하여 어떤 현장에서도 조용하고 부드러운 이동이 가능합니다. 실버, 블랙 두 가지 컬러의 세련된 디자인과 용도에 맞게 선택 가능한 2단, 3단 구성. 믿고 쓸 수 있는 강력한 하중의 철제 메쉬 카트. 작업 현장도, 캠핑도, 매장에서도 이젠 진짜 카트를 쓸 때입니다. 지금 바로 툴러브에서 TFO 90339를 검색해보세요.